야, 이거, 가만 있어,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이거. 이렇게 봐. 우와, 키가. 야, 박수, 박수, 박수 해야지. 박수 쳐야지. 박수 쳐야지. 에이, 박수, 박수, 박수. 우와. 더 높이? 아이고, 뭐야. 더 높이. 더 높이. 우와. 오, 안 돼. 가만 있어. 일로 줘. 할아버지가. 우와. 됐어. 우와. 박수, 박수, 박수. 박수 쳐야지. 박수 쳐야지. 박수. 박수, 박수 하나 쳐. 박수 한번 쳐야지. 박수 한번 쳐야지. 박수, 박수. 박수 쳐야지. 이거 해도 돼. 이거. 먼저. 이거. 아, 여기 또 있네. 여기. 오. 야. 저거 또 가져. 저거 가져, 이제. 저거. 저기 있잖아. 저거 가져, 저거. 빨리. 빨리 가져. 하나씩 가져. 한꺼번에 하지 마. 하나씩 가져와.
어이구, 그래, 들었다.
됐어. 그래서 이거 하나씩. 아, 됐어, 됐어. 와, 하고, 또 하고, 가만 있어. 이거, 이거 하고, 이거, 이거 하고. 우와. 됐고. 우와, 우와. 어이구, 너무 좋네요.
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신나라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좋아라.
그러면 다시 이렇게 싸야 되겠다. 이렇게 두 겹으로 싸. 넘어지니까. 두 겹. 두 겹으로 싸자. 하나 어디 갔어? 이렇게. 아이.